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고 요즘 영상만 올라오면 계속 얘기하는 카이리 로우5 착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도 궁금해 하셨고, 그리고 카이리도 신고 나오진 않고 있고, 어쨌든 이번 시리즈는 계속해서 말이 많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만큼 궁금하셨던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저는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약간 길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카이리 메인 시리즈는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잘 나왔기 때문에 정 사이즈를 보통 많이 권장을 해드리고, 로우는 계속해서 좀 크게 나왔기 때문에 반다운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녀석도 카이리 8 인피니티에 비하면 약간 길이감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반다운을 할 만큼 많이 기진 않아요. 그래서 정 사이즈 추천을 드리고, 행여나 저처럼 완전 난 발끝까지 닿아야 돼, 형 나는 그래도 진짜 무조건 공간이 남으면 안 돼, 이러면 반다운도 한번 해보셔서 길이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팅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 다섯 개의 shoelace 시스템을 가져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크게 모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기본에 충실한 shoelace 시스템을 가져가고 있고, 어떤 신발의 어떤 쉐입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레이스 루프의 위치들, 그리고 요런 지지력에 도움이 될 만한 요런 소재들, 전반적으로는 괜찮고, 힐 컵 자체도 로우 컷으로 하이 버전에서 발목을 좀 도려낸 느낌이지만 괜찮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퍼의 지지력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경쾌하면서도 지지력이 잘 되고 있어서 전반적인 피팅은 크게 나쁘진 않은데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카이리 하면 솔직히 피팅이 좋아야 돼요. 피팅과 접지는 카이리가 여지껏 괜찮았는데 로우에 와서 여기 발목 쪽의 피팅이 조금 아쉽습니다. 프리뷰 때는 신발끈을 풀고 신발을 신었을 때 안정감과 느낌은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느낌이 오, 신발끈을 강하게 묶으면 오직이 내 발목을 딱 잡으면서 좌우로 움직이는 이런 여러 가지 traction들을 확실하게 피팅을 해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신었는데 계속해서 공간감이 이쪽에 좀 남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레이스 루프 아니면 디자인 자체가 이 부분이 복숭아뼈를 살짝살짝 건드려요. 어떻게 보면 이 부분 때문에 복숭아뼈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일단 이 부분 때문에 이질감을 느껴가지고 아이씨 하고 던져버리실 수도 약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 정도로 크게 이질감은 있지 않지만 높이 자체가 좀 어색하다라는 느낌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기를 잡아주는 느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국내 유저들은 피팅을 굉장히 강하게 합니다. 이쪽보다는 이쪽이 강하게 잡혀야 우리가 움직일 때 안정감이 있는데 이쪽 피팅이 약간 공허해요. 그 힐 슬립이 있을 것 같은 막 들썩들썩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를 잡아주는 피팅이 조금 우수하지 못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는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습니다.
앞쪽은 오히려 굉장히 잘 잡아주고 뒤쪽이 더 잘 못 잡아주니까 상대적으로 뒤쪽이 조금 더 느낌이 좀 공허해요. 그렇기 때문에 카이리를 저처럼 굉장히 피팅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피팅이 잘 되는 농구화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구매를 하셨다면 그 부분이 고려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피팅 부분도 그렇지만 만약에 카이리 형 그러면 카이리 로우 4랑 로우 5랑 뭐가 좋아? 이런 질문도 쭉 달 거 아니야. 피팅은 저는 차라리 카이리 로우 4가 좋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신발 자체가 보면 굉장히 인피니티와 비슷하게 플랫한 느낌이 아니고 약간 둥근 느낌이 있습니다. 로우 같은 경우는 어떤 놈은 둥글게 나오고 어떤 놈은 플랫하게 나왔는데, 제가 느끼기에 카이리 로우 4에서 굉장히 큰 사랑을 받았던 건 저는 약간은 그래도 평평한 느낌의 플랫한 어떤 outsole과 균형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약간 둥근 느낌이 계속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안정성적인 부분에서도 조금은 다소 아쉬운 느낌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 피팅과 함께 확인하셔가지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접지 패턴입니다. 뭐 카이리는 접지는 사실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XDR로 나온 녀석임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미끄러움이 하나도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촘촘하기 때문에 먼지를 좀 많이 먹긴 한다고 해도 전반적으로 미끄러운 코트에서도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traction이 굉장히 괜찮은 편이고요. 더군다나 아까 피팅에서 잠깐 아쉬운 느낌을 얘기했지만, 위에를 약간 얘기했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건 앞쪽과 이 사이드의 부분, 이 부분의 어떤 지지력이라든가 안정감은 확실히 카이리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카이리 어빙 자체가 워낙 이렇게 뛰어다니기 때문에 이런 쪽의 앞쪽의 어떤 베이스의 어떤 안정감, 그리고 사이드의 지지력의 안정감들, 그리고 역시나 좋은 접지력, 이런 것들은 사실 카이리 시리즈 계속적으로 장점인 매력이기 때문에 로우 5에서도 전반적으로 그대로 갖고 왔기 때문에 접지가 좋지 않을까 걱정하셨던 분들은 전혀 그렇지 않고요. 오히려 로우 4도 접지는 나쁘지 않았는데 접지력만 본다면 그래도 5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만큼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니까 카이리처럼 마음껏 뛰어다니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쿠션입니다. 앞쪽에 줌에어가 들어가 있고 뒤쪽에 폼쿠션이 들어가 있어요. 카이리 8 인피니티 하이 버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 녀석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앞쪽에 인솔 바로 밑에 줌에어가 느껴지는, 인솔을 딱 빼면 줌에어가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이 굉장히 말랑거렸고요. 카이리 로우 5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막 밑에 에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랑거리진 않습니다. 다만 카이리가 인피니티도 굉장히 기존의 시리즈들에 비해서 많이 물렁해진 만큼 로우 5도 전작의 로우들보다는 약간 말랑거립니다. 그래서 저는 쿠션 세팅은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카이리 로우를 만족해서 많이 신었는데 로우도 계속해서 뭔가 좀 단단했어요.
로우4나 그런 것들처럼 조금 더 좀 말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카이리 로우 5에 와서 쿠션의 약간의 말랑거림 그런 것들 만족합니다. 전반적으로는 탄탄해요. 하지만 카이리 로우 시리즈에 비하면 조금 더 말랑거려졌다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쿠션에 대한 불만은 크게 없습니다. 뒤쪽에 주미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폼 쿠션의 어떤 반응성이나 이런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카이리를 계속해서 신었던 분들이라면 쿠션에 대한 불만은 없이 좀 더 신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하이 버전이 앞쪽이 많이 물렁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좋다는 분들도 있었고 뭐 너무 물렁하니까 조금 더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분들도 있었고 카이리는 왜 안 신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로우는 확실히 그 아이들보다 좀 더 보편적으로 좀 이렇게 잘 나왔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큰 호불호가 없이 쿠션에서 좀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 자체가 10만원 초반대에 접근을 했기 때문에 더군다나 카이리 8 인피니티가 큰 사랑을 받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이유가 뭐 디자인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셨는데 로고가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디자인을 보시고 뭐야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글쎄 뭐 참 아까 좀 그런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잘 나왔다라고 안정감 있고 균형감 있게 나왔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고 가격대 비교했을 때 스펙이나 이런 것들도 확실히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적극적으로 구매할 수 있을 만한 라인업에 선상에 놓여져 있는다고 하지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 이 영상이 나가고 나면 계속 질문은 똑같은 게 올라오죠. 그래서 형 카이리 로우 4야? 로우 5야? 하나만 결정해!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라면 카이리 로우 4를 하나 더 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취향차는 다양하니까 여러분들 매장 가셔서 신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나한테 질문할 거잖아. 나는 그렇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또 두 번째로 많은 질문이 오겠죠. 형, 그러면 로우야 하이야? 결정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저는 차라리 하이가 좀 낫지 않을까. 개인적인 취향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 피팅, 여기 아쉬운 부분들, 뭐 전반적인 어떤 쉐입들 신고 나서 약간 이렇게 둥글둥글하니까 이렇게 한번 신어보면서 균형감도 좀 잡아보시고 그런 것들 느껴보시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른 농구화 리뷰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KD15가 나와야 되는데 듀란트가 플레이오프 떨어질 것 같아. 이런. 고맙습니다.